초극초기 텔레그램 P2E게임 탭앤츠 TAP ANTS 소개 마이너스 앤써 더 로얄 콜 마이너스 the Immortal NFT 증정 이벤트. 안녕하세요, 네오테니입니다. 탭앤츠라고 떡상 예상하는 초극초기 게임이 있어서 안내해드립니다. 아직 유저가 1506명인 초극초기 게임입니다. 초기 유저 10,000명한테 NFT를 증정합니다. 그리고 친구 초대를 10명 이상한테 한 사람에게만 줍니다. 그러니 일단 빨리 가입해놓고 생각해봅시다. 게임 방법은 간단합니다. 하단에 탭이라는 글씨를 터치하시면 됩니다. Boost, 경험치 물약, 골드 마이너 업그레이드가 있습니다. 일정 골드를 내고 구입합니다. Boost는 하루 5번까지 가능합니다. 2000 골드 내고 그보다 훨씬 버니까 boost는 무조건 하시는 게 이득입니다. 탭앤츠에 대해선 지속적으로 영상을 올릴 것 같으니 오늘은 간단히 이 정도로 하고요. 일단 가입하시고 무료 NFT 받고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해보니까 13레벨 정도까지는 금방 가네요. NFT 기능이 아마 상시 boost인가 그런 것 같은데 받아보고 그때 또 영상 올릴게요. 다음 정보가 나오면 바로 달려오겠습니다. 이것저것 P2E 접하다 보니 뭔가 초기 오는 게임들이 있습니다. 이건 지금 유저가 없는데 뭔가 하나 터지면 갑자기 유저 늘어날 듯 하네요. 감사합니다.